자, 녹화를 시작하고요. 여러분, 아이템 팝니다. 이거는 또 아이템 팔면 메이플 버리나요? 메이플 접나요? 어쩌고저쩌고 이럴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리자면, 제가 요즘에 솔직히 말하면 이거 잘 안 하잖아요. 근데 안 하는 거에 비해서 너무 과한 템을 들고 있어가지고 스펙 다운을 할 거예요. 스펙 다운을 할 거라서 삼십육 퍼센트템들을 판매를 할 거고, 그리고 좀 요즘에 문득 팬텀이 그립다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해. 비숍 좋거든? 근데 이제 팬텀도 제자리 사냥 되잖아. 그지? 이제 그거 솔 그거 나오고 나서 다 제자리 사냥 되지 않냐? 사냥이 제일 그래, 그렇게 힘들었는데. 그니까 팬텀, 팬텀 살짝 그립기도 하고. 어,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이 마이스터링. 아니, 팬텀 솔직히 너무 좋아하고 낭만이긴 한데 사냥하기가 너무 싫었어요, 솔직히 말하면. 근데 비숍 딸깍 사냥 너무 좋아가지고 만족한 직업이긴 한데, 이게 내가 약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. 내가 비숍이 서포터잖아. 근데 파티를 갔는데 내가 패턴을 잘 모르고 막 좀 잘 못하니까 오히려 딜러보다 더 못하는 서포터가 쓰레기인 것 같은 느낌도. 아니, 클조커 버리진 않고 하, 하는데 내가 뭔가 여러 가지 게임을 하다 보니 갈고 닦을 시간도 부족하고, 요즘 뭐 같이 하시는 분들도 다 메이플 잘 안 하잖아요, 솔직히. 저도 그렇고, 저도 솔직히 막, 어, 뉴스나 그런 뭐 보고서 같은 거 보고 상처받아서 좀 잘 안 들어오기도 했고. 음. 그래서 스펙 다운을 할 거고, 자, 첫 번째로 이 마이스터링 삼십육 퍼센트에 팔육십사 요거고요. 그 다음 두 번째로 이거 고통의 근원. 여기 이렇게 순서대로 할게요. 고통의 근원 얘도 삼십육 퍼센트 템입니다. 에디는 이제 이육육이고요. 그 다음에 데브팬. 데브팬도 이렇게 생겼습니다. 다 템이 삼십육 퍼센트에 예쁘고, 곧 만약에 화해큐가 나온다면은 이거 들고 가시는 분들은 아마 팔육육 같은 거 띄우면 윗잠이 삼십육 퍼센트이기 때문에 삼십삼 퍼센트랑 비교했을 때도 훨씬 더 좋을 거겠죠, 띄우신다면. 이제는 이제 화해큐가 나오면 에디가 킵이 되니까 그 전과는 에디에 대한 난이도가 좀 달라지잖아요. 그래서 윗잠이 완벽하게 되어 있다는 게 더 메리트가 될 거라고 생각하긴 하고, 그래서 요거랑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루컨마예요. 제가 이거 모루를 해놔서 그런데 루컨마고요. 요것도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그리고 이제 얘, 얘가 조금 주목해야 돼. 보면은 에디 맨 아래줄도 팔이죠. 이거 에디 이탈이고요. 얘는 에디까지도 딱히 건드릴 필요가 없겠죠. 자, 그래서 요것도 삼십육 퍼센트에 에디 이탈, 커포링 요거가 있고, 그 다음에 이것까지. 이건 장착 안 해가지고 미트라의 분노 어, 육십삼 엠블렘 판매하니까 요거까지 해서 관심 있으신 분은, 제가 메이플을 솔직히 맨날 맨날 들어오지 않아서 쪽지를 주셔도 확인을 매일 할 자신이 솔직히 없거든요. 구매 의사가 어떤 아이템이든 뭐 하나를 사든 다 사든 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제가 여기 메일 주소 첨부해 놓을 테니까 메일로 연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한 번 더 빠르게 보자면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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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이거, 이거, 그리고 얘까지 이렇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메일로 연락주시면 되겠습니다.